나의 연락 유형?
스타일이 어떤지.
안 읽씹파. 읽씹하면은 너무 미안해가지고 차라리 그냥 안 읽고 연락 안 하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은데. 됐어요?
이모티콘 많이 쓰시나요?
이모티콘이요?
네.
네, 저 이모티콘 그거 좋아해요. 빵빵이 이모티콘.
빵빵 이모티콘.
<laughs>
다른 선수들도 해주셔도 돼요. 치- 제일 친한 분 어떤 스타일인지 통으로 해주세요.
어, 광인이 형?
그럼 광희 선수 한번 해주세요. 어떤 스타일인지.
광인이 형이요?
네.
약간 광인이 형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.
저희 힘들게 서울에서 천안까지 강인 선수 보러 왔어요.
아 진짜 너 그렇게 말한다.
아 진짜
거짓말하네.
진짜 진짜.
진짜 진짜. 아 이제
거짓말하고.
우리 제일 어
유튜브 댓글 보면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강인 선수 왜 안
나는 안 보는 줄 알아요? 거짓말하고 했어. 아 제발 애들 해요. 우리 애들 잘생긴 애들 얼마나 많은데.
여기 여기
아니 누가 이걸 해놓은 거예요?
누굴까요?
누굴까요?
태준이가? 야, 나, 내가? 아닌데.
그럼 본인은 어떤 유형이라고 생각하세요?
어? 나도 여긴 것 같은데?
원래 그게 더 나쁘다 그러던데.
아니 그러면 여긴가? 어, 잘 모르겠는데. 이 중간 없나?
어, 만드셔도 돼요. 중간 뭐 이렇게.
나 이 정도?
한 명, 다른 선수 한 명만 얘기해주고 가면 안 돼요? 딱 한 명.
성민이 형도 일십인 것 같아.
혹시 카톡 하실 때 이모티콘 많이 쓰시나요?
아니요.
안 쓰세요?
네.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을 막 이렇게 해서 카톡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하는 게 힘들어요.
단답형이시죠?
네, 그 뭘 일 있으면 전화하세요. 막 이렇게 막 내용 많이 해서 해봤자 잘 모르니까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머리 자르셨네요?
네, 이게 뭐예요?
어, 이, 이거
한화 선수의 카톡 그 연락 스타일.
스타일. 아니면 다른 선수들 해줘도 돼요.
반반인데?
근데 아까 어떤 분께서 일십파라고 제보하고 가셨거든요.
저요?
네.
아니에요. 필요할 때만, 필요할 때만.
진짜 자기, 그니까, 그니까.
필요할 때만.
필요할 때 연락한다고.
전 반반.
안녕하세요. 내가, 아니,
안녕하세요.
뭐예요?
어, 선
이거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. 자기 말고 다른 선수만.
다른 선수요?
이거 벌써 한 거네요?
여기.
한 거죠? 그죠?
네, 네.
아, 아무 데나 붙이면 돼요?
네.
안 읽씹. 읽씹파?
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난리 났네.
전 여기 없는데요.
아, 나 없는데? 저 없어요.
아니, 다른 선수 하셔도 되는데?
네?
다른 선수.
다른 선수, 다음은 연락 안 해요.
아, 아, 알겠습니다. 왜 안 읽씹하시나요?
저요?
네.
하다가 이제 뭐 끝날 때쯤이면 안 읽씹.
어?
전 뭐예요?
네, 누구에 따라 다르, 다르죠.
어, 누구한테는 잘해주시는?
누구한테 잘해주냐고요? 형님. 수봉 형한테는 항상 답하고 얘한테는 안 읽씹.
아, 오케이. 수봉 선수 일, 아, 읽씹하신가요?
네, 저 카톡.
맞아, 그러니까. 어, 맞아요. 어.
아, 이건데?
아니, 그 한 세 명 정도 께서 수봉 선수 여기 붙이고 가셨거든요.
아, 그래?
말이 많으시다고.
제가요?
네.
전 일십.
아, 그럼 현수 선수 주로 어떤 말씀 많이 하세요? 카톡으로? 수봉 선수?
걔한테 카톡 안 해요.
해요.
어, 어떤,
근데 언제
어떤, 어떤 거?
배고프다. 과자 있냐?
<laughs> 오케이, 감사합니다.
내기.
어, 좋아, 좋아.
상우 형은 일십파.
아, 그런 것 같아요.
인성이 안 좋아요.
뭐예요?
이게 카톡 짧게 짧게 많이 보내는 사람 아니면
동선, 동선, 동선이 너 안 읽씹하잖아.
어, 나 안 읽씹. 저 약간 인터넷 잘 안 해요.
맞아, 너, 너
아니, 이게 연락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이번에 인스타 사진 올리셨
네, 그런 거 한 세 달에 한 번씩 올리고.
동선이 카톡 안 읽잖아.
네, 저 잘 안 읽어요.
내가 보내, 내가 보내도 안 읽잖아.
네.
어.
어떤 거
아, 그냥 뭐, 그 삼성 끝나고 경기 수고했다 했는데 그 다음날 전화 오고 전화 오고.
아, 저 연락 잘 안 해요.
여기 안 한 분들 몇 개?
본인이 어딘지 일단 해주시고.
아, 전 왜요?
원래 아니 일십이 더 나, 일십보다 안 일십이 더 나쁘다고.
아, 근데 답장은 해야 되잖아요.
아,
안 하는 게 낫죠. 민호 형? 말만 파는 뭐예요?
말이 너무 많은 거. 현피디시네요, 진짜. 현피디, 현피디.
잠깐 가져갔다 돼요?
오, 풀어.
아니, 아니, 아니.
가봐.
아, 진짜?
와, 잘생겼다 진짜. 와.
잘 나오시.
야. 오, 오, 오. 빛난, 오, 진짜 멋있는데 이거?
어때요, 형?
도농기 세레머니 한번 해줘. 와.
좋았어.